다 들으셨어요. 이 문을 말하는 건가?
아, 그런가 봐요.
근데 안 오셨는데 설마 그
안 더워? 아직까지
우리 근데 맞추셨어요?
저희 룸메잖아요.
네.
네, 드레스 코드.
어떻게 딱 맞았어요.
아, 진짜 맞춘 거 아니고 그냥 우연하게 맞는 거예요?
뭘 맞춰?
옷차림이 똑같?
근데 다들 차려입으시니까 다른 분들 같네.
차? 아, 내가 영식님 위해서 반바지 입었어야 되는데. <laughs> 그러니까.
빨리 와요. 3, 3, 5 모여서 가게.
스타일이지.
아, 이거 제 약간. 네. 아, 그건 아닌데 제 옷이랑 막 이런 거라 민망해서. 네네.
제일 넓은 자리로 준비해놨습니다.
여기 가운데도.
이거 꼽는 게 어딨어요?
서프라이즈 하려고 했는데 다 들켰어. 여자분들도 다 보고 뭐야 이거.
아, 나 못 봤어.
근데 어차피 자기소개할 때도 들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?
내가 피디님한테 늦게 나오면서 이것 좀 어떻게 좀 해줘 했더니 아, 그냥 가시고 둘러대세요.
어떻게 둘러대?
뭐라고 둘러대. 근데 영수님이 같이 들어드릴까요? 라고. 아, 이거 그냥 제 개인 옷이라서 말도 안 되는 얘기. 누가 봐도 옷이 아닌데.
형 놀러 와주면 안 돼요?
돼요, 돼요.
저희 잤어.
우리 잤어.
아, 진짜?
네.
같이 놀고 싶은데.
놀러 가야겠다.
놀러 많이 와주면
오늘 밤엔 간다.
아니, 가려다가 이제 4명 다 우르르 가기가 뭔가.
우리가 가야겠네, 소수니까.
힘들었어가지고 이제 시간 될 때마다.
맞아, 첫날은 좀 그 낯설 그 전문가들이 원래 첫날은 자는 거라며.
왜?
첫날은 자는 거라고 한다고 뭐. 나 얘기 들었어요. 첫날은 자도 된다.
아, 첫날. 여기 첫날이니까.
뭐가 없다.
아이, 떨려.
에휴.
안 떨려? 다들?
난 떨리진 않아요.
아, 진짜?
더운 게 더 걱정.
저 떨려요.
저 떨립니다.
떨려서 완전히 버벅댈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이제 준비 많이 온 사람들은 약간 떨리나 보다.
오히려 그런 것 같아요. 나는 대사가 지금 없어가지고 대본이.
그러니까 대사가 없는 사람들은 안 떨리고.
나 대본 없어.
나는 대본도 없고 갖고 온 것도 없고 그냥 뭐.
나는 그래서 내가 말해야 될 전 컨텐츠만 기억하고 있어요.
맨몸이야.
그러니까 뭐 나이, 뭐 하는 그런 것만 넣고 있어.
근데 나 대본 준비해 왔는데 머릿속이 하얘져가지고 얘기 못 할 것 같아.
그리고 내 뭐 서식지 뭐 이런 것만 얘기하고
적었어요?
안 적었어요. 아, 적긴 적었는데 이렇게 뭐 보고하고 싶진 않아가지고요.
그러니까 저 보고하고 싶지 않은데 왠지 까먹을 것 같은데.
평범한 인생을 살아서 진짜 사실 소개할 게 없어.
나도 그냥 나이, 직업, 사는 곳,
뭐 대단할 것도 없고 평범하고.
취미. 하면 끝난 것 같은데?
취미, 직업.
나는 취미도 많지가 않아서.
나이. 난 그게 다야, 내 삶이.
사는데.
뭐 없어.
나도 다 똑같아요.
없어.
비슷하지 않을까요?
나도 그냥.
잤어?
준비 다 하셨어요? 준비 지금 하고 있어요. <laughs> 머리로. 우리 한 3번 나갔다 그래서.
아, 근데 우리
11시 55분 한 번, 12시 20분 한 번, 12시 30 몇 분인가 40 몇 분.
맞아, 우리 한 3번 나갔고 방금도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.
모범생 아니야?
아니, 시간을 자꾸 말해주니까 시간 맞춰서 나갔다가.
FM인가 근데 긴장 안 되세요? 긴장? 근데 어제 뭔가 다 같이 하루
막 긴장 안 돼, 사실.
난 어제도 긴장, 오늘도 긴장.
대충 해. 대충 해. 뭐.
근데 지금은 안 돼. 그죠? 그나마 어제 하루 정도 이렇게 막 밥 먹고 떠들고 저는 나 사람들 많은데 앞에 나가서 얘기한 거 제일 싫은데. 누가 저를 막 주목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.
저부터 말이 왔다 갔다 하네.
오늘의 가장 큰 초미의 관심사는 광수 형의 장기자랑이네.
아니 여기 영철님의 저 마술쇼죠.
아이,
마술쇼였어?
영철쇼.
나도 궁금해.
비둘기 11마리?
11마리 맞죠? 여자들만 주는 거 아니지?
아이, 일체 기대를 하지를 말어.
나오라고 하실 거예요.
왜 그래?
아, 알았어, 알았어.
욕심 부리고 그래.
아, 탐난다. 저 남자 탐난다.
다 준비해오잖아.
진짜. 근데 저렇게 하면은 진짜 준비 많이 했겠다. 며칠 동안 준비했겠다. 제이긴 하다 확실히, 그죠?
그럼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방송을 봤으면 더 준비했을 거야, 분명히.
아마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겠다.
안 봐서 이렇게 한 거죠. 좀 부족하게.
여기 내려요?
기본이잖아.
감사합니다.
바로 앞인데.
진짜 탑인가?
걸어오면 되는 거 아니야?
좀 진짜 들어줄까요?
괜찮아요. 무겁지 않으니까.
괜찮아요?
네.
불편할 것 같은데?
아니, 괜찮아요.
네,
완전 괜찮아요. 오케이. 네.
매일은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너무 많아서.
더 해줘요.
아, 그래?
와,
진짜 의외였어. 난 당연히 나보다 어릴 것 같은데.
아, 네.
너무 덥다. 일단 집에 가자. 좀 이따 봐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친구.
아니 이미지가 너무 달라져가지고.
우리 말 놓기로 했잖아.
왜?
너무 멋있는 사람.
아, 그래도 내가 형이 맞네.
그치, 형 맞다니까.
아이고. 와. 아, 장난 아니네요.
아니 무슨 모험가 같은 느낌으로 바뀌었어.
아, 고마워. 근데 나도 다시 봤어.
어.
네, 다들 자기소개하고 다시 봤어.
그니까 다.
아, 형 진짜 뭐, 아, 형이란다. 야, 진짜 멋있다.
아니, 다들 말을 너무 잘하던데?
난 아직 근데 영식 이 형 같아.
왜?
뭔가 바이브가
나도 형 같아.
임원이니까 바이브가 너무 달랐어.
그러니까.
아, 그런 게 어딨어.
영식이가 그거 있는 것 같아 좀. 자세가 <laughs> 진짜 그 일할 때 말고는 나 다 빠졌다고 그랬잖아. 좀 껄렁껄렁한 일은
아, 근데 옛날부터 습관이라 가지고 이게 고쳐지지가 않아.
근데 아까 자기소개하는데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 같았어.
아, 그래?
맞아.
진짜 스티브 잡스 같았어.
개멋있었어, 진짜.
스티브 잡스가 환생한 줄.
진짜 자랑스럽다.
아니, 나도 진짜 너무 뚝딱거렸던 것 같아가지고.
나중에 애플 만들겠네.
고생 많았다, 나.
고생하셨어요, 진짜. 와.
아니, 여기 앉아. 아.
얼른 가서 물 한 바가지니 끼얹고.
아니, 다들 어린 것들이. 내 앞에서 나는 처음부터 내가 제일 완고라고 생각하고 있었어.
아, 옥순이 너무 엎드려 뻗치라고?
너무 크게 웃었죠.
엎드려 뻗쳐.
우리가 다.
어제 은근슬쩍 막 애기 취급하고. 나 전에 나는 말 놔도 돼요?
말 놔요.
나는 너무 좋은 동생들이 5명이나 생겨서 너무 좋아. 그리고 우리 사는 것도 다 비슷해가지고.
맞아.
이 12명 중에서 창원 2명 빼고 다 서울이야?
다 서울이야.
와.
근데 다 창원 괜찮대, 형님.
아니, 안 괜찮아.
아니야.
안 괜찮아.
아니야. 저
돌려 거절한 거야.
저거 괜찮은 거 아니야.
아, 내가 못 알아들었구나.
방송용 멘트가 있고.
방송용 멘트고.
근데 봐봐, 거기서 누가 과연 나 창원 너무 좋아 이러겠어.
그러니까 그것도 그래 이상한데. 그게 약간 딱 반응이 약간 뭐라 그러지?
안 돼요.
안 돼요는 아닌데.
근데 딱 한 번 통영에 자주 간다는 분 있었는데.
근데 그것도 외갓집이 통영이라.
아니, 그냥 그치.
외갓집 얼마나 자주 가겠어.
그 외갓집 자주 가?
저 외갓집 부산이거든요. 창원 내려고 한 번도 안 갔습니다. <laughs>
그래.
저희는 이제 자기소개한 다음에 다 말 놓기로 했는데 말 놓는 건가?
야, 말 놓자.
일단 오늘 저녁에 남자들은 88들이 움직이기로 했으니까 난 몰라 이제.
8688.
아, 생일 따지면 또 얘기가 달라져가지고.
나도 달라져.
야, 그냥 우리 다 낮추자 그냥 <laughs> 여기서는. 현숙이는 아까 거의 혼자 벗어 말 다 놨던데 거의.
아니, 나도 내가 제일 언니인 줄 알고.